61렙에 본능 쿨 타임 감소 빼고 전부 했습니다. 야, 이거 길다란 거 봐. 장관이네, 장관이야. 좋아, 좋아, 좋아. 공업했어, 공업. 라보야, 라보야. 여기서 살람 터지고 잡몹 잡아주고 제발! 와! 자, 안녕하십니까. 냥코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는 쭉쭉 가서 라스트 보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 라스트 보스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트 보스. 빛의 주인을 근절하러 어둠에서 나타난 악의 화신. 가끔 압도적인 어둠의 힘을 담은 혼신의 격을 날린다. 이 친구가 공격력만 세요. 공격력만 센 친구예요. 그거 말고 가진 게 하나도 없어. 그래, 뭐 매즈 무효 이런 건 있는데요. 예, 그거 말고는 그냥 공격력만 센 공격력 one tool. 진짜 칼이다. 아니, 창과 방패의 싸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창인 거지. 뭐든지 뚫는 창. 예. 재료 먹는 것도 거지같이 먹는 거 봐. 어휴. 그래서 저는 이 재료 굉장히 남아돕니다. 부족하면 무다래가 부족해. 잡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바로 진화해보도록 하자. 가자!
야! 아, 너무 맛있다.
어이구, 더듬이가 생겼네요. 어이구, 징그럽게 시래. 이게 뭐람? 예, 굉장히 썸네일을 그리기 힘들 것 같이 생겼구만. 예, 진화해가지고 신 라스트 보스가 됐습니다. 신라면 할 때 신이에요. 맵다. 세계가 종말을 맞이하려 할 때 진정한 모습을 나타낸다. 어둠을 머금은 주먹으로 멸망의 일격을 날리며 모험자들의 세계를 흔적도 없이 파괴한다. 잠시만. 퀘스트 멸망! 야! 이제 얘를 본능도 하고 레벨업까지 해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스타트. 61렙에 본능 쿨 타임 감소 빼고 전부 했습니다. 야, 이거 길다란 거 봐. 장관이네, 장관이야. 이제 얘를 어디서 못 참지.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였다고 할 수 있다. 미래편 3장에서 폭무 한방에 잡는 거 보여드림. 이렇게 애들이 뭉치면 한방에! 뭐? 자, 입장하셨고요. 선수 입장. 야, 라보 보여줘. 라보! 라보 뭐해? 움직여! 어?
라보쿨 다 됐거든요? 가자! 두 번째 라보! 너가 보여주면 돼! 자! 원숭이 하나 잡은 거니? <laughs> 라보야! 보여줘! 본때를 보여줘! 자, 오, 자, 어. 뭐하냐, 진짜? 어? 어! 세 번째 라보. 야, 이게 뭐하는 거야? 제발, 라보야! 한 대만 치면 잡잖아! 보여줘! 그래. 버티고 있어. 자, 와! 라보야, 비누 주어라. 네! 이번에야말로! 그렇지! 기분이 좋구만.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와, 성체력 1 남은 거 봐. 라보 존나 세긴 해. 제발, 라보, 어. 아! 야, 라보가 일단 폭무한테 사거리가 딸리네요. 아, 말도 안 된다. 제발. 나 라보 한 5번째 뽑는 것 같아. 잡몹만 잡지 말고, 제발. 저 도마뱀 새끼 좀 잡아보란 말이야. 아! 야! 와! 라보, 라보야, 라보, 라보야. 야, 잡몹 별로 없다. 기회다. 이때 아니면 언제 잡겠니? 라보, 라보야. 라보야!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거든! 뭐 할까 했다가 사이클론 페스티벌 이거 미션 하루 남았거든요? 이거 라보로 한 방에 잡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자. 나왔죠? 저거를 우리 성앞까지 일단 끌고 옵시다. 잡몹을 한 방에 쓸어버린 다음에 라보를 보내야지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보츠 가자! 우와! 야, 이걸 한 방에 잡아? 야, 미쳤다. 아! 아! 1형태 편성으로 깨야 된대. 아! 악마 사이클론 vs 라보! 라보 일단은 미리 보내놔가지고 잡몹한테 쳐맞게 해가지고 공업을 미리 터뜨려 놓으면 적어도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거야. 라보야, 좀 맞아라. <laughs> 너 맞아야 좀 정신을 차려. 그래, 공업 켰어요. 이제 저거를 얘 이름이 뭐였지? 하멜론 삼진으로 저거를 부순 다음에, 아, 까비. 쉴드에 박히긴 했어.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박으면 되지. 일단 쉴드가 깨진 상태. 한 방에! 와! 와, 말도 안 돼. 야, 무슨 악마 사이클론을 한 방에 보내. 하나야마 카오로도 그렇게 못하는데.
어? 어? 야야야. 야, 라보야. 야, 라보야, 뭐해? 야! 야, 다 깨놓고 이러기야? 마지막으로 제로루자랑 한판 뜨고 끝내보자. 이야, 저거도 잘 잡던데? 저기 초생명체라서 라스트 보스가 저거를 한 방에 잡을 수가 있어요. 내가 보여준다. 나 오늘 꼭 보여준다. 라보야, 제발! 라보야, 어딜 때리는 거야? 허공을 때리고 앉아있어. 아, 딱! 포기할 수 없다! 좋아, 좋아, 공업했어. 저 이글리, 씨. 좋아, 기회야. 아, 왜 밀쳐? 진짜 정신이 나갔나봐. 좋아, 좋아, 좋아. 공업했어, 공업. 라보야, 라보야. 여기서 살람 터지고, 잡몹 잡아주고, 제발! 와! 와, 이걸 한 방이다. 아, 라보가 존나 셉니다, 여러분. 아이고. 네, 뭐, 그래요. 그래서 오늘 리뷰해본 캐릭터 신 라스트 보스가 어딨냐? 신 라스트 보스 리뷰해봤고요. 아, 그 미타마 영상 좋아요 500개 공약으로 그거 그려오기로 했잖아요. 그렸습니다. 네, 저번에 공지했던 숄더에 올라갔고요. 성인용이긴 한데 뭐 알아서 잘 보세요. 여기까지.